예, 오늘 11월 4일이고요. 오늘은 운전 안 하고 두브로닉에서 하루 쉽니다. 엄밀히 보면 하루 쉬는 건 아니고요. 이 차가 폭이 넓더라고요. 1.9m가 넘어요. 중간에 하루를 쉬기도 해야 되지만 이 차 시승기를 찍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4일 동안 3200km, 하루에 800km씩 운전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는 여기서 또 쉬는 게 낫죠. 그리고 두브로니크도 왔는데 진짜 잠만 자고 가면 좀 억울하잖아요. 한번 구경해봐야죠. 아, 꼭 저기 출동하는 것 같네요. 여기서 나가니까. 잠깐 차를 좀 세우고요. 여기 view 죽이죠? 여기 view가 다 이렇게 좋아요. 근데 두브로닉은 되게 덥네요. 지금 영상 24도예요. 이게 좀 여름인데요. 반팔 당연히 입어야 되는 날씨고요. 근데 지금 반팔이 제가 이거 하나밖에 없어갖고, 그리고 반팔 입어야 되는 날씨인데 반팔이 없어갖고 반팔 사러 갑니다. 지도상으로 이쪽으로 가니까 그 올드타운이네요. 두브로닉에서 제일 볼만한 게 그 올드타운이라면서요. 거기 가면 기념품 가게도 많고, 그러면 거기에 이제 반팔도 팔지 않을까요? 거기 가서 반팔 사려고요. 점심도 먹어야 돼요. 12시 12분. 여기 조식이 후기에 보면은 되게 좋다고 칭찬이 많거든요. 과연 괜찮긴 하더라고요. 보통 호텔 조식에서 이렇게 참치 샐러드가 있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 참치 샐러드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5성급 호텔 치고는 그 조식의 그 가짓수, 그 음식의 가짓수, 빵 메뉴 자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맛있긴 맛있는데 우유도 괜찮고 잼도 괜찮고. 야, 여기 진짜 자그레브 동쪽과 뭐 알바니아, 불가리아 이런 쪽 나라를 제가 쭉 훑어왔잖아요. 거기 있다 보니까 여기가 엄청, 여기 렌터카도 있네. 여기 엄청 좋네요. 그러니까 더 좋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여기 골목길에도 엔터프라이즈 렌터카가 있네요. 그리고 아까 보니까 그 호텔 주차장에 렌터카가 있었는데 그건 또 오릭스 렌터카예요. 그 오릭스가 일본 거잖아요. 오릭스 렌터카가 여기에도 진출했나 보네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구경, 아니요, 구경은 좀 나중에 해야 되고, 일단 저 시승기 먼저 찍어야죠. 이거 오늘 아니면은 찍을 시간이 없어요. 내일 또 하루 종일 운전을 해야 되거든요. 내일이랑 내일 모레 다.
여기서도 파리 샹젤리제에 있는 DS 월드 있잖아요. 거기까지가 1850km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반납하는 날에는 제가 말로는 오후 3시라고 그랬는데 사실 오후 3시에 반납하면은 빠듯하거든요. 비행기가 저녁 7시 반이라서. 그러면은 그 전날에 거의 파리 근처까지는 가야죠. 그러니까 내일과 내일 모레 사이에 거의 파리 근처까지는 가야죠. <laughs> 그래서 시승기 안팎 촬영할 시간은 오늘밖에 없어요. 오늘 여기 어딘가에다가 차를 세우고 시승기를 찍어야죠. 근데 이게 경치가 좋아도 또 차 시승기 배경과 얘도 좋으냐, 그건 또 좀 다른 문제거든요. 경치가 아무리 좋으면 뭐예요. 차를 놓을 수가 있어야지 경치가 좋은 거지. 근데 여기 왠지 느낌에 시승기 배경용 경치는 아닌 것 같아요. 워낙 지금 여기 차들이 많고 관광객도 많고요. 오늘이 지금 일요일인가? 일요일이어서 사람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여기가 지금 아직 여름이잖아요. <laughs> 23도면 여름이죠. 반팔 입고 다녀도 되고. 그래서 아직까지도 저 여기 지금 비수기일 줄 알았거든요. 11월 초에 오면은 아니네요. 사람 많더라고요. 아침에 조식 먹는데 사람 많더라고요. 조식도 안에서 안 먹고, 물론 안에도 넓은데 보통 다 밖에서 먹죠. 특히 여기 하얀 애들은 해 뜨면 환장하잖아요. 해 맞는 거 좋아하고. 그래서 다 밖에서 먹더라고요. 안에서 먹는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 <laughs> 아니, 얼굴 타게 해를 왜 맞고 있어요? 참. 얘네들은 그렇게 해 맞는 거 좋아하니까 금방 늙죠. 그리고 밥 먹을 때 보니까 혼자 온 사람 저밖에 없던데요. 다 여기 커플, 신혼부부 아니면 가족들 이렇게 오고 혼자 온 사람 저밖에 없더라고요. 올드타운이 이쪽이 아닌가? 네, 여기서 우회전하면 그라드 올드시티 구시가지군요. 근데 제가 좀 싼 방을 잡아서 그런지 역시 제 방에서는 바다가 안 보이더만요. 바다가 보이는 방은 따로 있었어요. 그리고 전부 다 이 열쇠로 돌리는 게 아니에요. 좀 좋은 <laughs> 방은 카드키더라고요. 제가 있는 방 몇 개만 이걸로 돌리는 건데, 이거 진짜 더럽게 복잡해요, 이 호텔. 아니 보통 유럽의 삼성 호텔 가면은 열쇠로 돌리는 건데 그래도 좀 익숙해지거든요. 얘 지금 익숙해지지가 않아요. 지금 몇 번을 했는데. <laughs> 아니 어쩜 저렇게 복잡하게 만들어놨을까. 와, 진짜 날씨가 좋아갖고 에어컨도 켜야 돼요. 지금 최저 온도로. 아우, 시원해. 야, 어떻게 지금까지 갔다 온 나라들이랑 어쩜 이렇게 풍경이 다를까요? 진짜 좋네. 이게 지금 상대적으로 좋게 느껴지는 건지 정말 좋은 건지 좀 판단은 안 되는데, 그래도 그 칙칙했던 그 회색빛 그 풍경들에 비하면 <laughs> 여기는 엄청 좋네요. 근데 이 두브로니크 시내도 그렇게 노면이 좋은 편은 아니군요. 매끈한 도로가 지금 하나도 없어요. 다 이렇게 울퉁불퉁하고.
저기가 혹시 그 유명한 그 성벽인가요? 그 성벽 투어 유명하다는데 두브로니크에. 아, 이거 왠지 느낌에 외곽으로 나가야 좀 찍을 곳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영. 이게 꽤 머네? 여기가 뭐 성벽인 것 같은데요? 성벽이 막 있어요. 그러면 그 유명한 성벽 아닌가요? 뭐 뻔하지 뭐. 두브로닉 유명하잖아요. 여기서 여기가 케이블카 타는 곳이라고 하는데, 네, 맞네요. 여기가 그 케이블카 타고 성벽 가는, 예.
유턴.
아, 이게 느낌이 왔어요. 여기 예쁘긴 하지만 시승기용으로 <laughs> 적합하지가 않은 예쁨이에요. 예. 놓고 찍을 만한 곳이 없네요, 여기는. 여기 예쁜데 여기다 놓고 찍을 순 없잖아요. 일로 가면은 제가 지금 묵고 있는 호텔도 저기 중국인 관광객들 단체 신혼여행으로 왔나 봐요. 단체 신혼여행으로 한 호텔에 묵다니. <laughs> 이게 생각보다 성벽이 꽤 크네요. 이게 양쪽에 주차장도 있고. 여기 souvenir 있다. 그러면 저기에 가면은 반팔을 팔지 않을까요? 주차는 하여튼 이놈의 주차가 문제군요. 여기 주차할 곳이 없네. 아, 여기 특이하네요. 이 주차, 이 기계 있잖아요. 이게 허공에 떠 있어요. <laughs> 야, 신기하네. 첫 1시간에 60 쿠나. 저기 도대체 얼마죠? 60 쿠나. 얼마지? 하, 1시간이면 뭐 떡을 치죠. 뭘 1시간을 구경을 해요. 한 20분만 있다 올 건데. 저 기계 특이하네요. 허공에 떠 있는 거. 아, 여기 자리 있다. 여기가 페이 머신이 따로 없나 봐요. 아, 여기가 그냥 공영 주차장이 아니라 여기 호텔 주차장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지킨 사람도 없고. 그래서 지금 호텔 그 리셉션, 여기가 힐튼이네요. 힐튼 호텔. 여기 올라갔다 왔어요. 저 호텔 주차장이 1시간에 60쿠나거든요. 저 계산 때려보니까 이게 10,000원이 넘더라고요. 와, 그래서 저 시겁해갖고 다 금방 돌아왔는데 올라가서 물어보니까 지금 들어온 지 20분밖에 안 됐기 때문에, 23분밖에 안 됐기 때문에 공짜래요. <laughs> <laughs> 두브로닉이 갑자기 호감이 되기 시작했네요. 그쵸. 20몇 분이면 뭐 안 받아야죠. 그까지 악착같이 받으면 그 인간미가 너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환율 계산 때려보니까 그 물가가 너무 비싼 것 같아갖고 황급히 돌아오려다가 그래도 기념품 가격을 한번 봐야 되잖아요. 그 기념품 가격 들어가서 그 때려보니까 자석은 또 그렇게 별로 안 비싸요. 한 20쿠나에서 25쿠나 이러면 한 4,000원? 뭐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이거 뭐 스텔비오 패스보다 싸잖아요. 스텔비오 패스는 막 6,000원 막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생각보다는 여기가 그렇게 안 비싼 것 같아요. 아, 여기 view 죽이네요. 아니, view만 죽이면 뭐예요. 세워놓을 수가 있어야지. <laughs> 세워놓을 수 없는 view는 별로 쓸모가 없죠. 그냥 보기만 좋은 거. 그래도 저 밥은 사 먹어야 되는데, 얼핏 얘기 들어보니까 여기는 그거 좋다면서요. 해물 스파게티. 해물 스파게티가 해물도 되게 듬뿍 있고 양도 많고, 그리고 그거 대비해서 가격도 싸다고 그러던데, 그래서 면만 쏙 건져 먹어야 되는데 어디 가서 먹죠? 올드타운이 어디에? 아까 방금 있던 데가 그 올드타운 아닌가요? 그 성벽 있는데? 아닌가? 여기가 무슨 벨레브 비치고 좀 있으면은, 아, 여기 성당이 있네. 여기 성당. 아니, 근데 지금 이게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이게 이러고 있다가 시간 훌렁 가거든요. 이거 빨리 저 어디 세워놓고 시승기 찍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이게 뭔가 오늘 하루 종일 시간이 되게 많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거든요.
500m 후 우회전.
하, 결국 느낌에 이러다가 그 또 독일 고속도로 휴게소 가서 찍을 것 같아요. 그냥 <laughs> 스텔비오처럼.
600m 후 우회전.
그리고 저기 보니까 그 기념품 가게는 비자카드를 받는데 그 뭐 옆에 빵집이라든가 무슨 헤어살롱인가 거기는 유로도 안 받고 카드도 안 되고 그렇더라고요. 오직 쿠나만 받는다고. 크로아티아 돈. 여기 크로아티아 시내는 그냥 대략 구경 이걸로 끝내고요. 외곽으로 나가야 되겠어요. 여기서 있다가는 지금 죽도 밥도 안 돼요. 지금 벌써 1시인데 빨리 어디 가서 찍어야 돼요. <laughs> 이게 지금 시간이 그렇게 많은 게 아니라서 생각보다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근데 여기는 저 바이커들이 많이 오나 봐요. 두브로니크에. 저쪽에도 그 바이커들 되게 많았고, 여기는 좀 전에는 바이커스 카페라고도 있네요. 아, 일로 가면 어디지? 아, 이쪽이 센터네. 저기가 그러면 그 센터가 아니었나 보네요. 이쪽이 센터.
여기 해변 끼고 가는 도로가 그 니스나 그쪽과 거기만은 못한 것 같은데. <laughs> 거기만은 못한 것 같아요. 코모스와도 좀 조금 비슷하고. 근데 그 니스나 그 모나코 사이에 그 해변도로 있잖아요. 거기가 되게 좋거든요. 거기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올드 시티 절로 갔어야 되는데. 여기가 올드 타운인가 봐요. 진짜 좀 올드해 보이는데요. 아, 저쪽이랑 달리 약간 좀, 아니, 좀 많이 올드하고 회색빛이고. 아, 저기가 그 성벽인가 거긴가 보네요. 야, 진짜 여기 차 타고 얼마나 많이 오는지 이 주차 칸이 남는 게 없네요. 진짜 꽉꽉 들어찼어요. 아까 그 호텔 주차장은 어쩐지 이상하다 했죠. <laughs> 굉장히 비싼 주차장이었는데. 아니, 한 시간에 10,000원이면 되게 비싼 거 아닌가? 와, 역시 여기도 중국 사람들 진짜 많다. 여기가 거긴가 보죠. 성벽 투어하는 거기. 맞네요. 여기가 그거네요. 성벽 투어하는데. 여기 자리 있다. 근데 가격이 안 나왔네. 아, 이거 resident only네요. 거주자 우선, 아니, 거주자만. 두브로닉 성벽 투어는 이걸로 끝내는 걸로. 예, 뭐 저기 <laughs> 가서 뭐해요. <laughs> 참, 그래봐야 성벽이지. 수원 성벽이나 뭐 두브로닉 성벽이나 그게 그거지 뭐. 뭐 이렇게 밖에서 봐도 뭐 충분히 다 보이잖아요. 저 안에 들어가서 보이는 바다는 어차피 또 그게 그거고. 아, 아까 왔던 데네. <laughs> 아, 여기 되게 조그맣구나, 그럼. 진짜 빨리 이거 외곽으로 떠야 되겠네요. 1시. 여기는 택시 주차장이고, 여기가 두브로닉 항구네요. 여기서 배 타고 이탈리아로 넘어갈 수도 있는 거죠. 여기 차, 와, 이거 엄청 크네, 배. 저기다 차 실어서. 일단 저 스플리트 쪽으로 빠졌는데요. 야, 여기는 진짜 경치만 좋고, 뭐 어디 잠깐 차를 세울 데가 없네요.
Port of Dubrovnik. 저기 그나마 자리 하나 봤어요. <laughs> 두브로닉 현지 올로케 시승기 여기서 끝냈습니다. 여기 지금 두브로닉 경계 있잖아요. 이렇게 짝대기. 여기서 조금만 더 갔으면 두브로닉 현지 올로케가 아니죠. <laughs> 여기서 했으니까 롤로케고, 제가 만약에 촬영을 여기서 했으면 두브로닉 현지 롤로케가 아니고 그냥 크로아티아죠. 제가 또 이렇게 철저하다니까요. <laughs> 아, 저 뒤에는 저 마스다 2만 아니었으면 저 view가 더 좋은 건데, 제가 또 하필 저기 서 있어갖고 저 주차장에 차 세우고 오토바이 세우고 여기 이렇게 낚시하고 그러나 봐요. 여기도. 그래서 안팍은 여기서 찍었고요. 주행은 이제 아우토반에서 찍어야죠. 돌아갈 때. 내일이나, 내일은 안 되고 내일 모레 찍어야 되겠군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뭐 하느냐, 이제 뭐 딱히 할 거 없어요. 그냥 뭐 집에 가서 저기 자든가 그래야죠. 졸려 죽겠네. <laughs> 그래도 집에 가기 전에 밥은 먹고 들어가야죠. 그리고 여기 한 바퀴 이렇게 돌아보고요. 한번 추가로 조금 더 찍긴 해야 되니까. 이렇게 이게 강이에요, 호수예요, 뭐예요? 유명한 관광지니까 그 중국집 있지 않을까요? 지금 이 길이 이제 스플리트로 가는 길인데 여기가 계속 속도 제한이 50이에요. 이러니까 굉장히 오래 걸리는 거죠. 내일 이거 아침에 일찍 나와야 되겠는데요. 그래야 독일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요 길 따라서 이렇게 한 바퀴 돌 수가 있네요. 이 길 따라가면은 저쪽 반대편으로 갈 수가 있나 보네요. 여기 지도 보니까.
500m 후 우회전.
그래서 우회전 안 하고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제가 지금 어디 찍었냐면은 저기 저 시내에 있는 슈퍼마켓. <laughs> 근데 이게 지금 검색해도 뭔가 이 번화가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올드타운이 있고 그 뉴타운도 있을 거 아니에요, 번화가. 전 올드타운 됐고 그냥 뉴타운 가고 싶은데 어딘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 돌면은 저 다리를 건너서 다시 저 원래 있는 쪽으로 넘어오나 보더라고요. 그 다리가 이렇게 멀리서 보기에는 되게 멋있던데, 이쪽으로 건너오니까 저 다리를 건너네요. 이렇게 돌아서. 아니 근데 여기는 이 도로랑 이 물이랑 되게 가까운데 이거 비 많이 오면은 이거 안 넘치나요? 막 넘칠 것 같은데. 근데 물이 되게 가까이 있으니까 좀 묘하긴 하네요. 잠수교 같네, 잠수교.
아, 그리고 두브로니크는 이제 관광지라 그런지 이 길 따라서 오잖아요. 그러면은 그 숙소들 진짜 많아요. 그 아파트먼트, 무슨 뭐 게스트하우스 엄청 많아요. 호스텔도 있던데 저쪽 건너편에. 여기가 그렇게 그 관광지 치고는 호텔비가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요. 뭐 3, 4만 원짜리도 되게 많았어요. 어제 제가 막 검색해 볼 때. 여기 주차하려고 잠시 세웠는데 여기 view 좋네요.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다리를 건너는군요. 다리 건너면은 그 저 호텔 있는 데 있잖아요. 그 지역으로 이렇게 넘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카지노가 많네. 도박한 사람 많나 보네요. <laughs> 여기 리들 있다. 리들이 12km. <laughs> 에휴, 안 간다, 안 가. 에휴. 생각해보니까 제가 지금 리들을 갈 필요가 없죠. 예. 반사적으로 가려고 했네요. <laughs> 예, 이제 해가 지네요. 좀 있으면 이제 두브로니크 구경도 끝이군요. 피자리아인데 패스트푸드네. 두브로닉 구경 뭐 잘했죠. 그거 뭐 그냥 구시가지 한번 둘러보면 <laughs> 끝나죠 뭐. 이 드라이빙 센터 뭐야 이거. 위에서 보니까 view가 좋군요. 이래서 사람들이 그 드론을 사나봐요. 저도 드론 사고 싶은데. 요즘에 새로 나온 그 줌도 되는 드론이 100만원대 초반까지 내려왔다면서요. 그거 보니까 갑자기 급 땡기던데. 근데 문제는 제가 드론을 사도 쓸 것 같지가 않아서 귀찮아갖고. <laughs> 만사가 귀찮아서. 아, 여기 이게 바이커들이 많군요, 두브로닉은. 아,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디자인인데, 이 휠이, 아니 이 휠이래. 이 다리가. 많이 봤는데 어디서. 야, 여기 다리 위에서는 두브로닉이 되게 잘 보여요, 좌우로. 이게 다리 건너길 잘했네요. 근데 이 다리 진짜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어디서 봤지? 하긴 뭐 다리가 다 거기서 거기죠 뭐. 직진하면은 이게
3km 후 우측 출구로 진출.
두브로닉 아마 그 번화가로 가는 걸 거예요 아마. 아님 말고요. 아, 요 방금 저 두브로닉 간판을 지났어요. 여기서부터 두브로닉이군요. 좀 전까지는 두브로닉 밖이었다가. 아, 버스 정류장. 근데 두브로닉이 살짝 그 어디 느낌과 비슷하냐면은 그 그리스 그 밑에 가면은 그 산토리니 있잖아요. 저도 뭐 거기 가본 건 아닌데 사진이나 뭐 포카리 스웨트 그걸로 봤을 때 이 산토리니와 그 약간 좀 비슷하지 않나 색깔이.
예, 지금도 저쪽에 나가 있는, 와, 근데 진짜 여기는 해가 금방 떨어지네요, 진짜. 호텔 아드리아. 제가 여기도 잡을까 막 되게 고민을 했었는데, 여기가 2박에 28만 원이었나? 지금 자고 있는 호텔보다 그냥 몇만 원 좀 더 비쌌는데, 문제는 저기가 하루에 10유로 주차비가 됐거든요. 물론 이런 데 대도 되긴 하겠어요. 자리 있잖아요. 그러면 2박에 20유로인데 아깝죠. 아우. 예, 집에 갑니다. 차 딱 세워놓고서 밥을 먹을 만한 그런 곳이 없네요. 저 구시가지는 저기 너무 붐비고, 그리고 일단 집에 가야 주차를 좋은데 하죠. 저 지하로 들어가기 싫거든요. <laughs> 여기 어차피 밖에 세워도 안전하니까 일찍 가면은 밖에 세우려고요.
우회전.
여기가 어제 온, 어제가 아니고 오늘이군요.
300m 후 우회로에서 첫 번째 출구입니다.
예, 바로 그 길이네요. 두브로닉은 은근히 여기 술집이 되게 많네요. 은근히가 아닌가? 당연한 건가요?
우회전.
와, 여기 엄청 식당 가네요. 방금 저 이쪽에서 먹은 스파게티 진짜 맛있네요. 와, 뜨끈뜨끈해서 그런가?
100m 후 우회전.
저 집이요, 저 집. 저 집에서 먹었는데, 와, 스파게티 진짜 맛있어요.
우회전.
볼로네즈 먹었거든요. 막 처음에는 비주얼이 좀 별로였는데, 왜냐면 너무 이렇게 시커멓게 나오는 거예요. 컴컴해서 그런가? 하여튼 근데 면도 막 되게 꼬들꼬들하고, 면보다는 소스와 소고기 있잖아요. 그게 되게 맛있어요. 야, 지금까지 먹어본 스파게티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제가 혹시나 스파게티 양이 되게 적을까봐 피자를 하나 더 시키려고 했는데, 피자가 저기는 기본이 라지래요. 기본이 라지. 라지 다음에 점보. <laughs> 진짜. 저는 도저히 먹을 수가 없는 그런 양이죠. 이건 뭐 이렇게 바닥에다가 이렇게 심어놨네. 그래서 그냥 스파게티만 시켰는데 참 잘한 것 같아요. 스파게티 하나만 먹고도 아주 양이 두둑하네요. 잘했죠, 역시. 호텔에서 한 2km 떨어진 곳인데 진짜 맛있네요. 와, 완전 꼬들꼬들하고. 내일 아침도 저거 먹고 가고 싶을 정도로 맛있는데요. 피자만 좀 조그만 거 있었으면은 같이 먹었을 건데. 그리고 가격도 그렇게 별로 안 비싸요. 125 쿠나였거든요.
400m 후 좌회전.
그러면은 한 2만 원 정도 되는 거죠. 2만 원이면은 양호하죠. 역시 한번 왔던 길은 찾기가 쉽죠. 여기서 좌회전.
좌회전.
오늘 돌아다녀 보니까 제가 잡은 호텔이 번화가랑 꽤 멀군요. <laughs> 꽤 멀어요, 꽤 멀어.
500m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묵으면은 차 없이는 안 되겠어요. 네, 반드시 여긴 차가 있어야 되는 그런. 호텔 이름도 참 되게 특이하죠. 뭐가 뭐야, 뭐가. 이럴 줄 알았으면 방 돈 조금 더 들어도 좀 좋은 방에서 할걸. <laughs> 그러면 이 바다 view도 보이고 그럴 텐데요. 여기 주차장이 두 개가 있거든요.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역시 여기는, 여기 더 일찍 와야 되나 보네요. 주차하려면. 근데 주차 야외에 해도 되겠죠? 네, 뭐라 하지 않겠죠? 완전. 근데 왜 여기 하나도 없죠? <laughs> 예, 어쨌든 오늘 며칠째죠? 11월 4일 끝났네요. 이제 내일 독일로 돌아갑니다.